저는 음악이 특히 오케스트라 같은 것이 멋진 이유는 함께 연주한다는 거예요. 음악으로 하나가 되고 서로의 소리를 듣는 것, 특히 내가 기댈 때가 있다라는 거, 이게 유대잖아요. 그 속에서 학생들의 변화도 많이 느껴지고요. 사실 악기 실력은 정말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지만 아이들끼리의 라포 형성이나 관계 형성에 있어서는 눈에 보이게 변화하는 것이 느껴져요. 제가 딱히 뭔가를 하지 않아도 자기들 스스로 행동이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 친구들이 졸업을 하고 나서 사회에 진출했을 때 저한테 찾아와서 얘기해 주는 것들이 있는데요. 학창 시절을 떠올리면 당시 힘들었던 관악부 생활이 그립고 또 다시 하고 싶다는 말을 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덧붙여 학생들은 우리 오케스트라에서 처음 보는 악기를 배우고 연습해서 연주를 해내고 대회에서 상도 받고 하는 성공의 과정을 겪어낸 친구들입니다. 저는 이 친구들이라면 이 경험을 통해 졸업 후에 어떤 일에 처음으로 도전을 할 때 두려움 없이 부딪힐 수 있는 큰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희 일상 속에 오케스트라가 되게 많이 숨어 있거든요. 영화 BGM이나 아니면은 연주를 관람하는 거나 거기서 나오는 음악들도 그렇고 모든 곡들 이제 저희의 손으로 하나하나 연주해 나가고 제가 참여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음악을 완성해 나간다는 것이 진짜 어릴 때 오케스트라를 한다면 빼놓을 수 없는 경험 중에 가장 최고라고 생각합니다.